결혼 생활을 통해 성취감과 만족감을 얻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계획에는 실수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안에는 언제나 온전한 아름다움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이 만드신 이 부부의 관계에는 얼마나 기쁨이 있겠습니까? 결혼 생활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게 하소서. 현실에만 집중하여 치열함만 계산하지 말게 하소서. 결혼 생활에도 아름다움이 있다는 기대를 버리지 말게 하소서. 포도원을 망가뜨리는 것은 꼭 침입자가 있어서만은 아닙니다. 어떤 포도원도 방치한다면 스스로 망가짐을 기억하게 하소서. 배우자를 방치하고 관계를 방치하면서 아름다운 포도원을 기대하지 말게 하소서. 관계를 만들어가고 따뜻한 환경을 만들고 마음을 표현하며 다가가게 하소서. 부부가 함께 결혼 생활을 통해 성취감과 만족감을 얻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아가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아멘.